이거?
아니, 좀 잡아. 어, 너, 너, 너 해야 돼.
이렇게.
이 센티미터 떼고 가. 살이 안 닿게.
음. 바닥에 안 떨어지게 아니에요? 지금 죄송합니다. 저는 미용에 소질이 없나 봐요. 자, 컬러. 아, 더 발라야 되는구나. 아하. 알겠습니다. 네.
나 예뻐? 해봐.
스텝이야?
<laughs> 오빠 나 예뻐? 나 귀여워? 해봐.
제 얘기도 찍어줄래? 너무 귀여운데?
어. 이돌아주는 거 좀 봐봐. 이돌아주는 거 찍어.
오빠 내 이름 가은이야. 오빠 이름 뭐야? 언니 선물이에요.
뭐야?
되게
이 뭐야? 어, 밥상이야?
<laughs> 가게 인테리어를 축하합니다. 리모델링을 축하합니다. <laughs> 저희 아빠가 보냈어요. 아, 이게 원래
감사합니다.
짠! 부자 되시라고. 우와, 더, 어, 우리 거랑 다른 거네?
우와.
디자인 다른 거네?
그러니까 예쁘다. 어, 새로졌어.
어.
우와. 이거 호랑이 시계네?
예쁘다.
우와.
아버님한테 감사합니다라고 전해주세요.
우와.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오 원장님 고맙겠습니다.
부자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부자 돼서 술, 술 많이 사드릴게요.
부자 돼서 맛, 맛있는, 네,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이거 이슬이가 리모델 인테리어 했다고 선물해줬어요. 봐보세요. 시계예요.
아, 할머니.
아빠가 보내줬어.
어, 이거.
아, 고맙습니다. 안 높아. 그, 그 정도가 좋아.
이 정도?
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감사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신 축하합니다.
오! 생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틀 동안 해볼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릇 하나 줘. 이 호, 일 호 거 주게.
네.
아니, 아니. 네. 이렇게 버무리면 되죠? 네. 근데 우리 저, 저, 부추 더 넣고 같이
예쁘게 해주세요, 원장님. 아, 좋았다. 어, 머리까지 직접 말려주시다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뻐졌나요?
나오세요.
말렸는데 이 손으로 먼저 잡고 이 손으로 잡으라. 이렇게 눌러줘. 그다음에
돌려 종이.
종이를 먼저 돌리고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건가?
네. 네.
그다음에 이 손으로 <laughs>
잘 말아줘. 잘 둘러줘. 김밥 잘 싸네.
어, 어, 어때요, 언니?
아, 탈락. <laughs> 탈락.
쉬운 게 아닙니다. 미용이. 다시, 다시 말아주시죠.
음, 나오세요.
네. 형부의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 세 번째 고객이시거든요. 어,
근데 손에다 바르는 게 아니라 내 머리카락에 발라야 되는 거야.
희생양이에요, 희생양. 저의 희생양.
저기 머리에다 안 바르고 자기, 아이고, 자기 팔에다가 다, 다 바르셨네요.
두피 봐.
아.
아.
<laughs> 어, 근데 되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자기 만족하면 안 돼요.
네.
결과물을 보고 얘기하자고요.
더 발라야 돼요. 지금 약이 남았기 때문에 아까워서.
아까워서.
어, 듬뿍듬뿍 발라줘야 되거든요. 뒤도. 어, 앞에도. 네. 그래서 이렇게. 십 년을 젊어 보이게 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님이 동생 신랑이라고 또 그러는 건 아니었지?
어, 이분은 <laughs> 저희 형부는 동생 신랑이 아니고요. 지금 은영 언니, 미용실 언니 남편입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어, 어이구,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굳었네요. 요렇게 맞죠?
응.
요렇게 목, 목 할 때는 요렇게 받쳐서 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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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요렇게 맞아요? 잘하고 있어요? 살살 살살 맞아요? 이렇게 하고 귀를 요렇게 한번 깎아드리고 맞아요? <laughs> 계속 물어봐. 다 되셨습니다. 자, 네.
나스닥은 만 오천이백팔십이 점 영일에
산 거예요, 이거는?
응?
마감됐습니다.
산 거예요?
현재 아시아 시장 중국
어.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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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증시는 하락하고
네.
아니, 막 풀어져, 풀어져.
현재 전남과 제주 곳곳으로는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후까지 호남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니도 초목장 짜먹더만.
엄청 좋아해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새벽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강원 영동에, 밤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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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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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그런데 벌써.
가서 먹고 있어.
내가 한국 사람이라 그랬거든. 그랬더니 아니 더 틀려도 한국 사람이니까 아니 서울에서 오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맨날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
나도 보내줘.